예, 리눅스 커널을 이해하려면 하드웨어 지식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하드웨어에 요 LED 키는 거, LED가 지금 LED가 있고요. 또 핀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다이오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일반 전자공학이 아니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저는 이 다이오드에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여기가 음수가 돼. 이렇게 전류가 흐릅니다. 그 얘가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어, 전압이 높은 게 들어오면 이렇게 전류가 이렇게 흘러요. 이제 불이 켜지는 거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 요게 이제 이렇게 NOT gate야. 여기 숫자가 있죠. 여기가 GPIO, GPIO라고 해주고 General Purpose Input Output. 요 레지스터가 지금 4개가 있는데 실제로는 얘가 32비트이기 때문에 0번부터 31번까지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4개만 그려놓은 겁니다. 그러면 얘는 여기에 매핑되어 있고 얘는 여기 매핑되어 있고 이렇게 매핑되어 있어요. 그러면 0x01이라는 거는 이 16진수입니다. 16진수니까 밑에서부터 얘를 high로 만들어. 여기 1이면 얘가 high가 됩니다. 실제로 얘는 not이기 때문에 반대로 돼야 되는데 그걸 제가 이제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냥 요 신경 쓰지 말고 여기가 1이 되면 얘는 다 꺼지고 스위치가 꺼지고 이 스위치가 on이 되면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서 애들이 켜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흐르죠. 이건 예, 보시면은 이렇게 전류 흘러요. 지금 얘는 반대로 되는데 어쨌든 얘가 1이면 여기 다 0, 0, 0이죠. 얘가 1. 그러면 1이면 여기 0이 돼가지고 여기가 안 켜져도 되는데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요겁니다. 이게 C 언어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얘가 요거를 왼쪽으로 shift 연산자로 1을 이동해. 10진수가 2 되죠. 여기잖아. 여기가 이제 스위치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off가 되고 on이 되고 on이 되면서 여기 켜지고. 실제로 C 언어로 내가 이 레지스터 값 바꾸면 여기 이제 그 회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실제로 이 CPU 안에 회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요 레지스터 바꾸는 거에 따라 이거 전원을 켠 겁니다. 이 LED를. 다시 그러면 이 상태는 shift 두 번 이동시켜요. 비트 연산을. 비트 연산 이기면 1, 2, 4니까 여기가 이제 스위치 on이 되고 나는 스위치가 off가 되는 겁니다. 이제 얘가 이렇게 켜지는 거죠. LED가. 다음에 또 이제 그다음에 세 번 shift 세 번 쓰면 8이 되죠. 여기죠. 그럼 얘가 1, 2, 4, 8. 여기는 다 스위치 off 되고요. 스위치 on 되면서 이렇게 전류 흐르면서 LED를 켜는 거예요. 다이오드가 LED로 생각하시면 됩니다.